우리 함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 기도의 시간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 듣는 가운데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우리의 구원은 어, 이중적입니다. 어, 이것은 단회적임과 동시에 어, 계속적인 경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신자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했을 때 구원을 얻습니다. 하지만 구원을 얻었다고 모든 것이 끝나고 우리의 할 일이 마무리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이어지는 지속적이고 반복되는 그런 경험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 구원을 이미 경험했지만 또한 동시에 구원이 완성이 되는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로 우리는 구원 안에서 자라난다 혹은 구원에 이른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도 이런 표현을 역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이 절 마지막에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는 어떻게 자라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먼저 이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일 장의 내용과 연결시키며 이 장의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일 장 전체가 아니라 오늘 본문과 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 즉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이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라는 본문과 연결을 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내용을 쭉 한번 이어본다면은 너희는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그런 사명을 가진 자들이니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이렇게 내용이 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것은 환난을 당하는 공동체를 강하게 결속시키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펴봐도 그러합니다. 외부의 위기가 있을 때 공동체는 하나로 잘 뭉치고 서로를 돌보고 위로하기를 아주 잘합니다. 하지만 외부의 위기가 사라지고 외부의 위기가 사라지고 평안이 잦아들게 되면, 평안이 오게 되면 사분오열되어서 내부 갈등이 커지기 마련이죠. 그런데 외부의 위기가 있어 단합이 잘 되는 분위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공동체가 분열이 되는 경우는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교회를 향한 탄압이 있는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서로 뜨겁게 사랑하기 위해서는 신자들이 버려야 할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그런 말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일 절 마지막에 나오는 버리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우리가 번역을 해본다면 제쳐두다, 떨어뜨려 놓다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버리다는 표현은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도 종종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 뜻은 사람이 옷을 이렇게 훌렁 벗어버리듯 죄악이나 이전의 삶을 훌훌 털어버리고 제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 버리다라는 표현은 오늘 본문의 이 버리다는 과거 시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헬라어에서 현재 시제는 반복적이고 연속적인 의미가 있는 반면에 과거 시제는 단회적인 사건, 한 번의 결정적인 행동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 사도 베드로는 이 버리라는 명령을 통해서 과거와 단절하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단번에 거듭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무엇을 버리라고 말하고 있는가요? 이어서 말하고 있듯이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입니다. 이 죄들은 특별히 공동체를 위협하는 죄, 서로 사랑하는 것을 방해하는 죄악들입니다. 특별히 환난에 처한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쉬운 그런 죄악들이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그래서 이런 죄악들을 교회 가운데에서 몰아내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합병이 통과가 되고 가결이 되고 본격적으로 우리 교회 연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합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실제적인 외부의 핍박보다 오히려 더 두려운 위기나 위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외부의 환란보다는 내부의 분열이 더욱 파장이, 부정적인 파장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가운데에서 이런 죄악들을 유의하고 우리가 쉽게 이런 죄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지킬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분열의 시작점이 된다라면 그것보다 더 비참한 상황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더욱 조심하고 유의하여서 죄악의 출발점이 되지 않도록 또는 죄악을 전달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오늘 베드로의 명령에 따라 이런 죄악들을 단호하게 버려야 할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은 하나의 긴 명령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의 명령은 버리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버리고 사모하라까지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배움으로써 알 수 있듯이 이 부정명령은 대다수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명령을 포함합니다. 그럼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위해서 이런 죄악들을 버렸다면 이제는 무엇을 사모하면 되는 것일까요? 사도 베드로는 아주 기막힌 비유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자들을 갓난 아기들에 비유합니다. 그럼 이제 신앙생활을 막 시작한 초신자들을 베드로는 지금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모든 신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만 이 갓난 아기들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것을 강조하는 베드로의 비유인 셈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다시 한번 거듭나다의 의미를 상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듭나다, 다시 태어나다, 다시 태어난 갓난 아기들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갓난 아기가 젖을 갈망하듯 신자들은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갈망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럼 신자들이 갈망해야 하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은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신령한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본래 논리적인, 합리적인, 영적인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으로 미루어 볼 때 이 신령한 젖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갓난 아기에게 영양분으로 젖이 필요하고 젖을 먹어야 생명을 유지하고 성장할 수 있듯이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이 영의 양식을, 이 말씀을 먹고 마시며 이를 양분 삼아 믿음을 유지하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순전하다라는 표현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우리가 조금 멀리 가서 시편 십이 편과 십구 편을 살펴보게 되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다라고 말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피조물이 된 신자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갓난 아기가 젖을 사모하는 것 같이 갈망해야 한다라고 베드로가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명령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것. 그것은 단순히 권면이나 위로의 차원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라면 당연히 해야 하고 응당 행해야 하며 어쩌면 의무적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어쩌면 부담이 될 법한 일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왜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본문 이 절 마지막에 그 목적이 등장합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구원에 안착하여, 구원의 확신에 안착하여서 말씀을 사모하지 않는 상태를 베드로는 지금 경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런 안착한 상황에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죄악들이 나타나게 되며 우리 신앙생활에, 교회 생활에 위기와 유혹이 찾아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원에 안심하여서 머무는 신앙은 우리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거듭남이 없고 변화가 없는 신앙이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어쩌면 아예 구원이 나에게서 시작하지도 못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구원을 이미 받았지만 구원에 이르도록 자신을 돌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베드로도 사도 바울들의 어떤 이런 편지들과 마찬가지로 구원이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는 이미와 아직 사이의 신앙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갓난아기로 머물러서는 곤란합니다. 거듭남이 없고 변화가 없는 그런 신앙에서 머물러서는 곤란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성숙을 이루어 나가야 하며 하나님 앞에서 성장이 있어야 우리에게는 더욱 큰 확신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런 성숙과 성장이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서 또는 쉽지 않은 연합의 과정 가운데에서 그리고 우리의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우리가 더욱 거룩한 삶과 서로를 위하는 사랑을 보이며 날마다 구원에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우리에게는 상급이 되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